직원들이 자꾸만 나갑니다. 장사하고 계신다면 분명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직원을 뽑고 열심히 가르쳐도 길어야 한두 달 지나면 나가버리고, 신규 직원 들어오면 또다시 처음부터 알려줘야 하고, 그 사이 가게는 일손 딸려 손발도 안 맞아 아주 죽을 맛입니다. 결국 사장님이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게 되는 그 악순환. 이게 너무 반복되다 보니까 아, 진짜 사람 때문에 장사 못 해먹겠다, 이 말이 절로 나옵니다. 특히 오너 셰프들은 더 그래요. 주방에서 뜨거운 불 앞에 서서 음식 만들죠. 거기다 발주, 재고 파악, 사전 준비까지 다 하죠. 그것도 모자라서 홀까지 신경 쓰려다 보면 체력도 정신도 혼까지 쏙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직원 교육 없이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굴러가는 매장 만들기, 즉 직원 실력에 의존하지 않는 매장 운영법, 이걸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직원 교육 없이라는 말은 직원에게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고 직원이 실수할 수밖에 없는 구조 자체를 없애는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직원을 뽑을 때는 역할을 정하고 그 역할을 맡길 사람을 뽑을 것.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바로 오해하십니다. 아니, 뭐 안내만 하는 사람, 뭐 정리만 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각각 따로 뽑으란 말인가? 이거 절대 아닙니다. 작은 매장에서는 그럴 수도 없어요. 인건비도 맞지 않고 인원도 적고 공간도 좁고 현실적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딱 이겁니다. 직원 한 명에게 핵심 역할을 한 가지 맡기고 나머지 업무는 부가적인 역할로 배치할 것. 그러니까 직원 하나가 모든 걸 애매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직원마다 이 사람은 이걸 핵심적으로 책임진다는 역할이 하나씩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직원 A가 있어요. 이 직원의 핵심 역할은 고객 응대고 보조 역할은 결제와 간단한 서빙이에요. 직원 B는 핵심 역할은 서빙을 하고 보조 역할은 셀프바 정리를 해요. 직원 C는 핵심 역할로 주문을 받고 결제를 하고 보조 역할로 셀프바 정리를 하고 간단한 서빙을 해요. 보세요. 사람을 많이 뽑으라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직원에게 핵심 역할 한 개씩만 맡기면 되는 구조입니다. 핵심 한 개만 잡으면 교육 부담이 칠십 퍼센트는 줄어들고 직원 실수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왜냐면 직원이 내가 뭘 가장 먼저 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작은 매장에서는 역할을 여러 사람에게 나누는 게 아니라 직원 수에 맞춰 핵심 역할과 보조 역할을 배분하여 적당히 나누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직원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 것. 직원이 판단하는 순간이 바로 실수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직원이 소위 말해 일을 못한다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어요. 말 그대로 일머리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는 너무 많은 선택의 순간을 주는 경우가 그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잖아도 머릿속으로 할 일도 많은데 생각할 것까지 늘어나니까 판단 자체가 느려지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결국 행동이 늦거나 실수로 이어지니까 아니 사장은 그걸 보고 있자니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이 판단해야 하는 상황 그 자체를 애초에 없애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뭘까요? 네, 바로 순서화입니다. 예를 들어 서빙을 가르친다고 해볼게요. 그냥 음식을 쟁반에 담아서 주문서대로 가져다 드리면 돼요. 이렇게 말하면 직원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단순한 일조차 매뉴얼을 만들고 최대한 쪼개서 순서대로 알려줘야 합니다. 서빙을 예를 들면 일. 주문한 테이블 번호와 메뉴 먼저 확인. 이. 동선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삼. 음식을 내려놓기 전에 주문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기. 사. 주문하신 분 앞에 음식 내려놓기. 오. 메뉴별로 먹는 방법이 있다면 안내 후 인사하기. 이렇게 순서만 지키면 직원은 판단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구조의 장점은 직원이 바뀌어도 초보여도 각자가 가진 개성도 상관없이 그 순서만 익히면 그대로 돌아간다는 점이에요. 매장이 크든 작든 직원 개인 능력치에 기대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 시 각각의 과정과 순서를 최대한 쪼개서 절차를 만들고 매뉴얼화하고 그걸 기반으로 교육을 하면 사람에 기대하지 않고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장 없이도 돌아갈 수 있는 동선을 만들 것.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만 오너셰프가 또 제일 못하는 부분입니다. 직원이 아무리 착하고 성실해도 동선이 복잡하면 그 능력치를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직원이 물컵을 가지러 갔다가 행주 가지러 또 돌아가고 다시 접시 가지러 가는 그런 상황. 테이블 정리하다가 갑자기 서빙해야 돼서 동선이 꼬이고 반찬 찾아 헤매는 장면, 앞치마 찾으러 돌아가는 장면. 이런 게 하루에 열 번만 있어도 직원은 무조건 지칩니다. 속도도 느려지고 실수도 나오죠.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는 매장과 사장님 그리고 구성원들 모두에게 오는 거예요. 이걸 해결을 하려면 머리 좋은 직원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업무 동선이 첫 출근한 직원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구조여야 하는 거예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 동안 직원이 일하는 모습을 그대로 한번 지켜보세요. 직원이 한 번이라도 멈추는 지점, 돌아가는 지점, 핵심 업무나 보조 업무를 하다가 다른 업무로 전환될 때 delay가 발생하는 지점이 나오면 그게 바로 동선 오류거든요. 이걸 하나씩 제거해주면 직원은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가게 전체 속도와 품질이 안정됩니다. 주기적으로 직원들과 회의를 통해 업무를 함에 있어서 비효율적인 부분이나 반복적인 실수가 발생하는 부분이 뭔지 직접 확인하고 개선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핵심만 잡으면 된다는 구조를 만들 것. 이건 앞서 설명했던 첫 번째, 직원을 뽑을 때는 역할을 정하고 그 역할을 맡길 사람을 뽑을 것의 추가적인 내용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되짚어보면 직원이 매일 잘해야 하는 건 딱 두 가지 뿐입니다. 그게 뭐였죠? 첫째는 자기 핵심 역할, 둘째는 추가적인 보조 역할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익히면 나머지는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직원이 초보라도 핵심 역할 한 개만 제대로 해낸다면 사실 매장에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건 직원이 여러 역할을 동시에 떠안는 구조예요. 사실 이건 어지간히 일머리가 있는 게 아니고는 하나도 제대로 못 해냅니다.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돼야 해요. 한 명이 일곱 개 역할을 어설프게 하는 구조보다는 한 명이 핵심 한 개 플러스 보조 두 개를 확실히 잡는 구조로 말이죠. 작은 매장은 물론 이걸 다 잘하는 슈퍼맨 같은 직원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고 큰 매장, 작은 매장 할 거 없이 보다 효율적인 구조를 만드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가르칠 게 아니라 없앨 것을 정할 것. 작은 매장은 일을 가르칠수록 직원이 힘들어합니다. 교육할 게 많아지면 직원은 부담을 느끼고 사장은 피곤해지고 둘 다 금세 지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육 자체를 늘리는 게 아니라 교육할 일을 줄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세요. 일 번, 오늘 직원이 헤맸던 장면을 떠올린다. 이 번, 왜 헤맸는지 한 줄로 적는다. 삼 번, 그 장면에서 생각해야 하는 요소 하나를 없앤다. 사 번, 그게 새로운 기준이 된다. 특히 효율적인 매장 시스템은 하나씩 없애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에요. 이걸 하루에 오 분씩만 찾아보고 개선해도 한 달이면 가게 완성도도 올라가고 안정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여섯 번째, 직원이 아니라 구조가 가게를 지킬 것. 결국 가게가 오래가는 구조는요, 사장이 뛰어야 유지되는 구조가 아니라 사장이 없이도 평범하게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의 핵심은 이 네 가지인데요. 역할 기반 운영, 순서 기반 절차, 단순 동선, 판단 없는 기준.
이 네 가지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 직원이 누구든 초보든 경력이든 가게가 쉽게 무너지지 않을 뿐더러 사장님의 체력도 훨씬 더 오래 갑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게요. 직원 교육 없이 잘 굴러가는 매장은 운이 아니라 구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직원 실력에 의존하지 않는 매장 운영법, 이 여섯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직원이 아니라 역할을 뽑아라. 두 번째, 직원이 판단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어라. 세 번째, 사장 없이도 가능한 동선을 만들어라. 네 번째, 직원 한 명당 핵심 한 개만 잡아라. 다섯 번째, 교육을 늘리지 말고 교육할 일을 줄여라. 여섯 번째, 가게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돌아가게 만들어라. 이 여섯 가지만 잘 지켜지면 매장의 규모와 관계없이 직원 스트레스 없이 사장 체력 잃지 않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매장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사장님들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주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